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 또 이제 고구마 밭에 나왔어요. 고구마가 이렇게 보면은 고구마 순이 이렇게 장마 기간을 거치고 나면은 이렇게 이제 무성하게 이렇게 이제 자라게 되는 거죠. 우리 이제 저희 밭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밭들도 이제 이렇게 마찬가지죠. 이렇게 보면은 이제 고구마 순들이 장마를 거치고 나면은 이렇게 이제 고랑이 꽉 차일 정도로 이렇게 거의가 다 이렇게 됐을 거예요. 순은 이렇게 이제 무성하게 이제 자랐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장마를 다 이제 이거는 뭐 거치니까는 장마 기간에 순들이 많이 자라요. 그래서 이제 초기에 이제 이렇게 순 정리, 이렇게 이제 이런 것을 해주면은 되는데, 이게 이제 고구마는 우리가 예전부터 이제 이렇게 심고서 이제 가장 재배하기 편한 작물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이거를 이제 수확량 따지고 이제 이런 거 이제 진짜 품질 따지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해졌어. 이것을 이제 성장 과정을 대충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초기, 중기, 후기 이렇게 나눠서 이제 이렇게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초기에는 심고서 이제 40일 정도는 뿌리 활착하고 또 이제 고구마 달릴, 이제 그 줄기를, 뿌리 줄기를 내는데 이제 얘들이 힘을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중기 40일부터 80일까지는 이제 뿌리도 이제 이렇게 자꾸 발전시키고 이제 이 줄기도 발전시켜서 줄기도 뻗어나가고, 이제 이거 하부에서는 이제 고구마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커져 나가게 되는 거죠. 후기 40일은 이제 주조적으로 이제 줄기가 나가는 것보다도 이제 뿌리 쪽으로 양분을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자꾸 자꾸 이제 커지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이 이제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고구마를 <clears throat> 5월 상순에 이제 심으셨다. 이제 꿀고구마를 심으셨다. 그러면은 이제 이를테면은 9월 상순에 이를테면은 이제 그 고구마를 수확하게 되는 거죠. 120일 꿀 고구마를 심으셨다고 그러면. 그래서 이제 수확하기 45일 전쯤에 붙어서는 무슨 작업을 해주는 게 이제 좋냐. 이제 고구마를 더 이제 달고 맛있고 이제 이런 고구마를 또 이제 생산할 수 있냐. 또 그러고 또 고구마를 또 이제 이쁘고 또 많이 달리게. 이제 달린 것은 이미 다 정해져 갖고 있지만은 만들어지는 이제 고구마가 이제 토실토실하니 살이 붙어야지. 그죠? 삐쭉삐쭉 하면은 살이 안 붙은 거야. 양분이 만들어서 뿌리 쪽에다 자꾸 가서 동글동글 이제 비슷하게 타원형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만들어져야 되는데, 삐쭉삐쭉하게 하면 이제 살이 덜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살이 붙어서 이제 얘들이 이제 생산량을 이제 이렇게 증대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이제 40 5일 전서부터는 이제 그런 작업을 중점적으로 해줘야 돼요. 그래서 해주면 되는데, 이제 뭐가 필요하냐 그러면은 이제 가리 성분, 가리가 들어있는 성분을 이렇게 이제 해주면은 도움이 돼요. 뭐 이제 황산가리, 염화가리, 인산가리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것을 이제 수용성을 갖다가 물에다가 30에서 40g, 물 이제 20리터에 이렇게 30에서 40g을 갖다가 물에다 잘 녹여 가지고서 이렇게 희석을 해서 엽면 살포를 싹 해서 이제 한 두세 번 요렇게 두세 번만 해줘도 효과가 이제 쏙 좋죠. 그런데 이제 그보다도 이제 요즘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왕뿌리 커 뭐 요런 이제 이를테면은 이것뿐만 아니고 이제 이 구근 비대, 구근 비대제가 요즘은 좋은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요. 저는 이제 얘를 사용하기 때문에 얘를 이 고구마에만 사용한 게 아니라 고구마, 감자, 또 이제 마늘, 양파 이런데 뭐 당근 이런데 다 사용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요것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것 말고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구근 비대제가. 구근 비대제는 이제 수확하기 45일 전서부터 이제 엽면 살포를 해주는다. 진짜 요것 같은 경우는 병뚜껑으로 이 물 20리터에다가 하나 반에서 이제 2개 반까지 이렇게 두어 번 치겠다 그러면 이 뚜껑으로 한 2개 반 정도 해서 한 두어 번 해주고, 세 번 하겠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 반 정도는 이게 조금 묽게 해가지고서 한 10일 간격으로다가 이렇게 한 세 번 해주고 이제 그렇게 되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요런 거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런 것을 이제 해주는 작업이 중요하냐 그러면은, 지금부터서는 양분을 얘들이 만들잖아요. 만들거나 양분을 받았어. 그러면 이제 그 양분을 갖다가 이제 뿌리로 해줘. 그러면 이제 이동해 주면은 얘들이 양분이 이제 뿌리로 가서 이 고구마가 자꾸 자꾸 이제 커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확하기 45일 전쯤이 됐다 그러면은 이제 뭐 황산가리가 됐든 인산가리가 됐든 뭐 이제 가리가 됐든 또 이제 이 제가 쓰는 이제 구근 비대제가 됐든 이런 것을 이제 엽면 살포를 이렇게 해주면은 고구마가 토실토실 동글동글한 예쁜 고구마가 주렁주렁 많이 달리게 된다. 요거 이제 말씀드리고, 오늘은 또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